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STX 그린로지스입니다. 해운 관련 테마죠. 지금 최근에 이란과 이스라엘 요 전쟁 양상이 많이 두터져서 해운 선박 관련주에도 많은 관심이 쏘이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 이게 아니에요. 초대형 호재가 따로 나왔습니다. 여기 지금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거 제가 받자마자 바로 영상 준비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바로 빠르게 받아보세요. 지금 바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도 이제 대응하라고 받은 거죠, 이 자료를. 자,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 010-2199-7372번 지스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 시점에서 이것보다 중요한 건 없어요. 정말로. 이거 개별 이슈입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이란 이스라엘 전쟁 양산 해운 선박 관련 내용이 아닙니다. 개별 이슈는 어떻게 날아가죠? 자칫하면 얜 점상한가도 갈 수 있어요. 정말 엄청난 폭등을 하게 될 겁니다. 요거 지금 모르시면 안 됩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요거 제가 무료로 공유드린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받아봐야 될 자료라는 겁니다. 무조건 받으시라는 거죠. 꼭 받아보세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이런 내용들, 보험료 10대 다 이렇게 볼 겁니다. 읽어볼까요? 이거는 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얘기겠죠, 사실은. 자, 벌크선 주력, 중동 항로 보험료 최대 20배 급등했다. 요 내용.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습한 13일, 3일 후인 16부터 전자 교란 현상이 나타났다. 여기서 통신 그 요금이 20배 운행 요금이 상승했다는 거죠. 이러한 시장에서 해운, 로지스, 해운주의 매수세가 몰렸다는 겁니다. 요거는 뭐 다 아실 거예요. 요거 국제유가 폭등 관련이 다 있는 거죠. 그죠? 자, 근데 이게 아니라 지금 아마 이거 보고 들어오신 분들 많을 겁니다. 그거 아닙니다. 지금 이거 신경 쓸 때가 아니에요. 지금 개별 이슈가 정말 초대형 호재가 나왔어요. 요거는 여러분들 대박 났다라는 표현 말고는 안 써집니다. 제가 이 자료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로 010-2199-7372번 지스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세요. 자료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주식 시장이 불장인 건 맞아요. 여러분들도 반드시 큰 수익이 나셔야 됩니다. 지금 돈을 잃으시면 안 돼요. 자료만큼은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010-2199-7372번 지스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료 제가 바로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2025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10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5만원에서 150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어요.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4만원이죠. 4만원에서 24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천보 35,000원, 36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2차전지 관련주가 폭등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한 종목 더 엔켐이죠. 자, 무려 5만원에서 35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폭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다 2차전지 관련주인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정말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25년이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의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2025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AI, 로봇, 우주에 우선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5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100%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10배를 보고 있는데 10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10배 보고 있어요. 하지만 그 이상 충분히 갈 수 있겠죠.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합니다. 저한테 이렇게 개인 번호로 초대박이죠. 그냥 대박도 아닌 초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목돈이 필요하다, 주식이 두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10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이상 더 갈 수 있죠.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010-2199-7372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자, 이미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초대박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